로마서 팔 장 십팔 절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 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세상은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아담이 범죄하여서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창조하신 피조 세계가 훼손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선언하셨습니다. 모든 피조물이 인간, 인간을 포함한 모든 피조물이 저주를 받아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전도자의 결론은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이것이 이 세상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이 세상입니다.
그런 모든 피조물이 이 타락의 영향, 이 고통으로부터 해방될 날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다라고 오늘 말씀은 선언합니다. 십구 절에 보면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이십일 절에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또 이십삼 절에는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이 타락의 영향으로부터, 고통의 이 시간들, 이 세상으로부터 해방을, 이 저주로부터 해방될 것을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 재림하시는 그날입니다. 예수님을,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면 새 하늘 새 땅을 이루십니다. 모든 것을 다 엎으시고 거룩한 하나님의 성 예루살렘이 온 세상이 될 것입니다. 예수님 재림하시면 우리는 온전한 육신을 입고 하나님의 나라에서 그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천로역정이라는 책에서 잘 표현을 한 것 같습니다. 주인공 이름이 크리스천입니다. 주인공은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길을 갑니다. 가는 길에 수많은 어려움을 경험합니다. 그렇게 길을 가다가 십자가가 서 있는 언덕에 이르게 됩니다. 그가 십자가의 시선을 고정하자 등 뒤에 메고 있던 거대하고 무거운 짐이 저절로 떨어져 나갑니다. 그리고 길을 다시 갑니다. 다시 쉽지 않은 어려움을 경험합니다. 그렇게 길을 가다가 결국 하늘의 도성에 입성하여서 안식과 영광을 누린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우리 인생이 또 이 세상이 이러한 길을 가고 있다는 것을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그런, 그런데 십팔 절이 이렇게 말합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앞으로 우리에게 다가올 영광의 그 순간이 있지만 지금 현재 우리는 쉽지 않은 그런 인생이라는 것을 살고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괜찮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현재의 고난은 그 찬란한 영광과 비교해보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지금 나에게는 너무나도 크고 감당할 수 없는 수많은 일들이 있게 있다고 느껴지지만 장차 마주하게 될 그 나라의 그 영광에 비교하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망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에게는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비록 지금은 쉽지 않은 삶을 살지만 소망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소망을 기억하며 사는 것은 이 땅을 살아가는 힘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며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이 말씀을 기억하며 이 땅을 살아갈 힘을 얻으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엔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령님에 대해서 말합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힘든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성령님이 있습니다. 성령님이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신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특별한 지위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지위입니다. 이십구 절 삼십 절에 보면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셨습니다. 선택하셨습니다. 부르셨습니다. 의롭게 하여 주셨습니다. 당신의 독생하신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 주심으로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또한 앞으로 영화롭게 하십니다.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예수님의 그 자리였던 그 자리에 우리도 그 자리로 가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이런 특별한 지위에 있는 자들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아들이란 하나님의 자녀라는 특별한 지위에 있는 자들에게는 성령님이 있습니다. 팔 장의 앞부분, 우리가 오늘 읽지 않은 앞부분에 팔 장 십오 절에 보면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때에 나의 힘으로, 나의 지식으로, 나의 노력으로 아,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야, 난 하나님의 자녀야, 난 예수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 구원받았어, 이렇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님께서 내 안에 오셔서 성령님께서 나로 하여금 예수님을 믿게 하여 주시고 그로 인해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그 구원의 사역이 나에게 실제로 효력이 있게, 실제로 나에게서 그 역사가 일어나게 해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 믿는 자들에게는 성령님이 거하십니다. 양자의 영을 받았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다. 성령님께서 내 안에서 나에게 증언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께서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아까 읽은 이 말씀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성령님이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신다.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신다. 이렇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눈이 가는 문장이 있습니다. 이십육 절 중반부에 보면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우리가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한다고 말씀합니다. 무슨 내용일까요? 혹시 때론, 때론 꼭 필요한 기도, 해야 할 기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원하는 기도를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거나 하지 않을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마음이 너무 힘들어서 이 나의 마음, 내가 기도하고자 하는, 하나님께 드리고자 하는 이 마음을 나의 말로, 언어로 잘 표현하지 못할 때도 있는 것 같고, 때로는 나의 마음을 나도 잘 모르겠는 그런 때도 있지 않습니까? 내가 왜 이런 마음인지 모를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힘들어서 너무 아파서 차마 말조차도 나오지 않는, 그저 울 수밖에 없는 그런 때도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의 욕심으로만 기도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기도를 드리지 못할 때도 있고, 그러나 괜찮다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계시기 때문입니다. 성령님께서 모두 다 아십니다. 나의 이런 연약함, 기도도 제대로 하지 못하는, 기도하는데도 내가 무엇을 기도하는지도 모르겠고 때로는 잘못 기도하고, 그러나 성령님께서 다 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신다는 것입니다. 친히 살피시고 직접 간구하신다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내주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아들의 특권입니다. 우리에게는 이런 특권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선포합니다. 이십팔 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무것도 아닌 연약한 나이지만 성령 하나님께서, 삼위 하나님이신 성령 하나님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나를 이끌고 계시는데 선을 이루시지요. 내가 아무리 벗어나려고 해도 도망가려고 해도 도망갈 수 없습니다. 내가 아무리 모든 것을 망쳐버리려고 해도 망칠 수가 없습니다. 성령님이 우리에게 지지 않습니다. 질 수가 없습니다. 내 안에 거하신 성령님은 크신 하나님이시고 능력의 하나님이시고 사랑의 하나님이셔서 나의 연약함을 항상 도우신다는 사실, 이 사실을 오늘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에는 어려움이 끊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천국의 소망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에 하나님의 나라에서 우리는 영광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 소망을 바라보시며 오늘의 어려움을 이겨나가는 힘을 얻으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며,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는 위로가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십니다. 친히 간구하십니다. 이러한 소망과 위로를 늘 기억하며 주님 기뻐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실 때에 재림의 소망, 재림의 소망을 붙들고 성령님의 위로를 경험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또 주어진 기도 제목들 가지고 기도하시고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겠습니다.